안녕하세요. 미국이모 VIVA입니다. 오늘은 아파트 단지 안에 있는 수영장에서 고기를 구워 먹을 거예요. 어, 메인 수영장이 따로 있는데 그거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보여드릴 거고요. 이번에는 집에서 가까운 작은 수영장으로 가보겠습니다. 휴일에는 사람이 진짜 많은데 지금 월요일 저녁이라 사람이 없네요. 아주 평화롭고 좋습니다. 수영장 한쪽에 이렇게 그릴이 있어요. 여기에다 고기를 구우려고 합니다. 양념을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 <laughs> 저희 집에 블렌더가 없어서 손으로 강판에 일일이 양파를 갈았습니다. 여기에는 수영장도 있고 스파 시설도 있어요. 그래서 고기가 익는 동안 저희는 스파를 하려고 합니다. 저 뒤에 보이는 건물이 미국의 아파트먼트 형태인데 이게 한국의 아파트랑은 조금 개념이 다르죠.
강남스타일.
반지 끼셨네요?
강남스타일.
어디 가서 결혼 안 한 척 은근슬쩍 반지 빼도 소용없어. 한쪽에는 화장실이랑 샤워실이 있고요. 제 왼쪽으로는 이제 헬스장, 짐이 있는데 사람들이 운동하고 있어서 촬영은 하지 않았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어봐.
Eat well.
익었어? 안 익었지? 속이 안 익었지?
엄지척.